순자 부편 제26 부 76. 천하 불치하여 청징 괴시하리라. 천하가 다스려지지 아니하므로 경계하는 시 한편 서술하려네. 천지 역위하고 사시 역향하며 열성 운추하여 단모 회맹이로다. 하늘과 땅 위치가 서로 바뀌고 사계절도 방향이 바뀌었으며 허공에 깔린 항성 모두 떨어져 밤낮으로 어두워 밝지 않다네. 유암 등소하고 일월 하장하여 공정무사헌을 견위 종행하고 지혜 공리언을 중누 소당하고 무사 죄인이언을 경혁 개병하고 도덕 순비언을 참구 장장하니 인인 구략하고 오포 청강하여 천하 유험하여 공실 세영이로다. 어두운 사람 높은 자리에 오르고 일월처럼 밝은 자 밀려나 묻혀 공정에 사심 없는 사람이건만 수완을 부린다는 비난을 받고 마음으로 공익을 아끼는데도 높고 큰 집 영화를 바란다 하고 사심 없이 죄인을 다스리건만 복수할까 무기로 대비를 하고 도덕이 순결하고 완전하건만 참소하는 입들이 떠들어대니 어진 사람 쫓겨나 궁하게 살고 거만한 폭도들은 위세를 부려 천하가 암울하고 험난하기에 세상 영웅 잃을까 두려울 따름. 이룡 위 언전하고 치효 위 봉황하여 비간 견고하고 공자 구광이로다. 소소호 기지지 명야하고 우훅 불호 기수시지 불상야로다. 욱훅호 기욕 에이지 대행야언을 암호 천하지 회맹야로다. 이묵이며 용을 도마뱀으로 여기고 솔개며 올빼미를 봉황새로 여기어 충심 비간 심장이 도련해지고 성인 공자 광에서 구금되었네. 빛났다네 그 지혜 밝기도 하고 어긋났네 만난 때 좋지 않았네. 성대하다 예의를 크게 행하려 했건만 어두워라 천하에 아는 사람 없었다네.
호천불복하여 우무강야나 천세 필반은 고지상야로다. 밝은 하늘 다시는 아니 돌아와 사람들의 걱정이 끝이 없지만 천년이면 반드시 바뀌는 것은 이 또한 예로부터 당연한 도리. 제자 면학하라 천불망야하며 성인 공수 시기 장일이라. 제자들아, 학문에 부디 힘쓰라. 하늘이 너희들을 잊지 않으며 성인이 공손하게 천하 다스릴 그 시기 머지않아 얻을 것이네. 여우 이의하니 원문 반사하니이다. 저는 두뇌 의혹이 아니 풀리니 그 여지 들어보길 원하옵니다. 기소가왈 그에 대한 그의 답한 짧은 노래는 다음과 같다. 연피 원방하면 하기 건의오. 인인 구략하되 포인 연의요. 충신 위태하되 참인 반으로다. 저기 먼 지방을 생각해보면 어이하여 그처럼 절룩거리나. 어진 사람 쫓겨나 궁하게 사나 포악한 자 방자에 거리끼 먹고 충성하는 신하는 위태로운데 참소하는 사람은 즐기며 사네. 경옥 요주를 부지 패야 하며 자포 여금연을 부지 이야하고 여추 자사는 막지 매야하고 모모 역보는 시지 희야로다. 아름다운 옥들과 귀한 진주를 자기 몸에 찰 줄을 알지 못하며 무명배와 비단이 섞여 있는데 구분하여 다름을 알지 못하고 미남이며 미녀인 여추 자사는 애써 중매서 주는 사람이 없고 추남이며 추남인 모모 역보는 너나 없이 그들을 좋아했다네. 이맹 위맹하고 이농 위총하며 이위 위안하고 이길 위흉이로다. 안 못 보는 장님을 눈 박다 하고 귀가 먼 귀머거리 귀 박다 하며 위태로운 상황을 안전타 하고 길한 일을 가지고 흉하다 하네. 오호 상천이여 갈류 기동하리요. 아 하늘이여 이 몸 어찌 그들과 함께하리요.